네, 하이퍼포스 C3000 DXG 모델입니다. 이 오버홀 작업하고 전체적으로 점검하겠습니다. 예, 회전소음 좀 있네요. 예, 세척 작업은 완료했고요. 기어 상태는 전반적으로 양호해 보입니다. 피니언 기어도 그렇고 약간 마모 말고는 전반적으로 기어 상태는 다 양호합니다. <coughs> 지금 베어링은 총 4군데의 상태가 안 좋으네요. 이건 센터 베어링입니다. 가글가글하죠. 그리고 핸들 좌측 마찬가지고요. 핸들 우측 얘는 좀 소리 좀 더 많이 납니다. 그리고 얘는 피니언 기어 뒤에 여기 들어가는 베어링입니다. 역시 얘도 좀 돌려보면 갈갈갈해요. 그래서 일단 베어링은 총 4군데 불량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교환하고 제가 작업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작업 완료됐습니다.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회전소음 전혀 없죠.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. 네. 베어링 총 4군데 하고요. 내부 세척 작업 완료됐습니다.